자, 오케이 여러분들, 아, 오케이 여러분들 H입니다. 이번에 에스타로사 할 차례인데 일단은 시크릿 유닛입니다. 시크릿 유닛이고 일단 백삼십일 레벨, 백삼십사 레벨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어, 두 가지가 있고 백삼십사는 오백에 백사십일은 어, 삼백육십. 시크릿이 요거거든요. 어, 요거고 얘네가 백삼십일이었지. 삼백사십, 삼백육십. 같은 레벨이어도 시크릿이 일단 이십 엠 가량 어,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참고로 이건 샤이니고, 아, 일단은 스킬 보도록 합시다. 때려주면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 일곱 방 쓰면서 나갑니다. 스킬이 어, 뭔가 몸에서 암흑을 뿜으면서 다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 하늘에서 또 내리 뿜네요. 하늘에서 이렇게 내리 뿜는 스킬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 일단 보도록 합시다. 한 마리 빼도록 하죠. 한 마리만 스킬 제대로 보도록 하죠. 때려주면서 와, <laughs> 약간 그런 모습이지. 야, 받아라! 하면서 기름 모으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게요. 이펙트. 어. 셋, 넷. 어, 일단 때려주면서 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기름 모으면서 탁 써주면서 하늘에서 이렇게 어, 발사를 해주게 됩니다. 어, 자, 그렇고 일단 능력 보도록 합시다. 어, 능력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칠 대제 어, 능력 보게 되면 일단은 팔십 비 나오게 되네요. 샤이니네요. 죄송합니다. 어, 팔십이 아니고 사십오 비가 <laughs> 나오게 됩니다. 만렙 기준으로 사십오 비가 나오게 되고, 여기서 일단은 우리는 물론 시크릿이지만은 왜 시크릿을 왜 샤이니랑 비교합니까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신화 샤이니랑 비교해 볼게요. 어, 신화 샤이니 사십이 비가 나옵니다. 어, 시크릿 일반이 사십삼 비가 나오기 때문에 신화 샤인보다는 일단은 삼 비가량 높습니다. 신화 샤인이랑 일단은 데미지가 그렇게 큰 차이까지 안 나와요. 어, 시크릿 일반 시크릿이 어, 신화 샤인은 큰 차이는 안 나오고, 그럼 요거랑 비교해볼게요. 요거 우리 크래프팅 일반 삼십육 비, 아, 그 다음에 우리 시크릿 같은 경우 사십오 비인데 여기선 좀 차이가 크죠. 어, 근데 얘를 만약에 샤인으로 만들게 되면 육십사 비. 어, 물론 시크릿이 샤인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좋게 좋지만은 어, 그러기는 <laughs> 이자는 어, 어, 만드는 거는 노력을 하면 되지만 요거는 진짜 어, 노력을 해도 운빨까지도 필요하거든요. 노력 플러스 운빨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이렇게 보는데 사십오 비 샤인 만들게 되면은 육십사 비. 야, 진짜 크래프팅 샤인 빨리 만들어야겠다. 야, 진짜 어마어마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시크릿 레벨이 올라간 만큼 지금 어, 칠십육 비죠? 어, 육십일 비. 레벨이 옛날에는 백오십 레벨일 때는 어, 그래도 차이가 있어도 뭐 그냥 어, 시크릿 뽑느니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얘를 그냥 샤인을 만드는 게 훨씬 스트레스 덜 받고 많이 여러 마리 뽑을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인데, 지금은 이제 백칠십오 렙째 되니까는 차이가 좀 커졌어요. 어, 렙제가 올라가다 보니까는 백오십 레벨일 때는 별 생각 안 들었는데 렙제가 올라가니까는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제 와, 이 정도면 물론 백칠십오 레벨 찍었을 때죠. 앞으로 레벨이 더 올라갈수록 차이는 커질 거고, 야, 일단은 어 물론 얘 여러 마리 만들면 좋죠. 좋은데 <laughs> 시크릿 샤인 한 마리라도 뽑는다면 진짜 굉장한 걸 어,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짜 어, 몇 시즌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예를 들면은 우리 샤인 크래프팅 같은 경우는 어, 뭐 세네 시즌을 가져간다 치면은 시크릿 샤인 같은 경우는 뭐 한 대여섯 시즌, 어, 아니면 여섯 일곱 시즌, 어, 여덟 시즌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어, 그런 유닛이기 때문에 샤인 한 마리, 시크릿 샤인 한 마리 나와도 대박이다 어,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지 어, 요렇게 요번에 일단은 에스타로사를 일단 한 마리 뽑았, 두 마리를 뽑았는데 어, 나중에 이것도 좀 크래프팅 같은 거 안 나오나? <laughs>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면서 어, 저는 뭐 일단은 이건 운빨이기 때문에 샤인이 나오는 거는 어, 샤인까지 바라긴 힘들고 어, 저는 열심히 어, 우리 크래프팅 모아서 조합이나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일단 마무리. 예, 여러분들 여기까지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시크릿 일단은 어, 첫날부터 하루 만에 일단은 두 마리를 뽑았다. 여기 여기까지 마무리. 뿅 H였습니다.